이상 숨지 않겠습니다. 예. 계속 나서서 여러분들 앞에 나서서 목소리 내고요. 여러분들에게 힘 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대통령님 지지율 많이 오른 거 알고 계시죠? 어느 기관에서는 한 사십 퍼센트까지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정말 바람직하고 고무적이고 기쁜 거는요, 전라도 쪽에서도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지지한답니다, 여러분들. 전라도 분들도 깨어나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여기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친구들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심지어는 고등학생들까지 나와서 마이크를 잡더라고요. 우리 대통령께서 우리 국민들을 깨워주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 대통령 끝까지 지켜드립시다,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제가 만세 삼창 하나 한번 하고 싶은데요. 여러분들 불편하더라도 잠깐만 자리에서 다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일어나셔서 뒤를 돌아주십시오. 죄송하지만 저 한남동에 들리게 뒤를 돌아주십시오. 제가 선창하면 한남동까지 들릴 목소리로 크게 외쳐주십시오. 자유보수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